오늘은 시험 전 마지막 주말입니다. 너무 힘들어. 그래도 이제 시험이 코앞, 곧 있으면 놀 수 있으니까 힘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지금은 밖에 밥 먹으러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머리가 굉장히 많이 뒤집어졌기 때문에 머리를 묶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밥 먹으러 멀리 가는 게 아니고 어차피 집 근처여서 대충 대충 하고 나가면 돼요. 주말 아침 한 12시 정도 되는 시각이고요. 제가 어제 한 5시쯤 자가지고 저희 집은 살짝 일찍 일어나서 공부 이런 게 안 되고 늦게까지 공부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이런 시간에 일어납니다. 아, 피곤해. 지금 엄마가 로제 산책을 나갔는데 그 전까지 밥 먹으러 갈 준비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가 정말 정말 바쁘거든요. 아니, 시험 기간인데 다음 주에 리더십 캠프도 있고 그게 거의 7시간을 하고 그리고 그 리더십 캠프 준비도 하느라 점심시간이랑 학교 끝나고 엄청 많이 만나야 돼요. 회의도 해야 되고 그리고 수행평가도 다음 주에 한 3, 4개 있고 그래서 전교회장 언니가 다음 주에 바쁘니까 공부할 사람이랑 놀 사람은 주말에 열심히 해놓으라고 해가지고 저도 이번 주말은 조금 열심히 보내보려 합니다. 사실 어제도 열심히 보냈는데 제가 조금 과학을 뽀셔봤거든요. 과학? 그래서 과학 진도를 절반 훨씬 넘게 나갔어요. 이렇게 빨리 과학 진도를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제가 항상 과학은 조금 좋아하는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항상 뒤로 미뤘었는데 이렇게 일찍 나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시간이 훨씬 많은 느낌? 그 대신 지금 국어랑 영어가 살짝 밀려가지고 오늘은 문과 과목을 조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 이런 과목들. 이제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할 공부는 역사. 역사는 제가 이렇게 간이 시험지를 만들어놔서 이걸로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도 메가패스를 끊었으니까 그거를 활용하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조금 강의를 활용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완자를 샀어요. 그래서 강의를 조금씩은 다 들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번에는 정말 다 1학기보다 어려운 것 같아. 제 체감상 국어도 훨씬 어려워졌고요. 문법이 진짜 미쳤어. 중세국어? 옛날 조선시대 때 썼던 국어를 배우기 때문에 뭐라는지 일단 하나도 모르겠고, 전 이번에 국어는 100점 맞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노력은 하겠지만. 수학! 수학은 기본적으로 단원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저랑은 잘 맞지 않아요. 명제, 집합과 명제는 괜찮은데 그 앞뒤 친구들이 살짝 멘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히 훨씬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과학을 공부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도를 절반도 넘게 한 3분의 2 정도 했거든요. 근데 보면서 느낀 게, 와, 내가 중학교 때 이 빈 시간이 정말 크구나. 이거를 다 배우고 온 거야. 근데 나는 배웠던 기억이 없지. 안 배웠으니까. 수학은 솔직히 집에서 몇 번 깔짝였다고 해도 과학은 했던 기억이 정말 없거든요. 사회과학 이런 거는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주기율표를 프린트해서요. 이 친구들을 외우고 이온식? 그 친구들도 프린트해서 좀 외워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만 까먹은 게 아니라 중학교 때 배웠던 친구들도 다 까먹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억울한 거 1도 없고, 이제 유학 갔던 걸로 계속 그래서 내가 공부를 못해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사실 1년이 지금 가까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게 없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지구과학이 재밌고, 그리고 생명을 좋아한다 생각했는데 생명보다는 화학이 좀 더 재밌는 것 같은 느낌? 물리는 껴주지 않습니다. 물리는 재미가 없어요.
인간 불평등 현상과 개선방안. 여기서 또 뭔가를 아주 깊이 있게 배우셔야 됩니다. 그다음 3단원 가니까 이제 또 경제 파트예요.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맛있겠지? 이건 모듬 해물장입니다, 장. 이게 해서 밥 비벼서 먹는 건가 봐.
고향을 가고.
유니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몸보신 겸 먹는 거지.
진작에 시험, 나도 이제 시험 기간이, 나 26일 남았어, 엄마. 물을 왜 부어?
누룽지 되잖아.
다?
누룽지 된다고.
그러니까 물 다 붓는.
다 부어? 니 잠길 정도는 부어야 되지. 옳지. 고기도 옆으로 쭉쭉쭉 다 덜어. 새우 맛있겠다. 맛있어? <laughs> 새우 맛있대, 새우 먹어.
이거 먹어.
먹고 힘내라.
공부 시작해봅시다. 유은이랑 엄마는 낮잠을 자요. 잠을 그렇게 많이 잤으면서 또 잠이 올까? 그래서 저는 성실한 아이기 때문에 그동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달리면 되죠. 근데 2학년 올라갔을 때 또 학교 시험 대비를 위해서 여러 다양한 사회 과목을 배우게 돼요.
이제 역사를 다 했고요. 수학 해줄 거예요. 제가 먹고 있는 홈런볼. 소금 우유 맛인데 저는 그냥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선 어제 틀렸던 문제들부터 먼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딱 3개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원래 종이로 뽑아서 하는 걸 훨씬 좋아하는데 이 학교 기출은 프린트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패드로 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족보닷컴이 곧 있으면은 끝나거든요. 그 사용할 수 있는 기간 1년이. 그래서 이번에 족보닷컴 다 쓰고 나면 좀 다른 뭐라 해야지 족보를 뽑을 수 있는 걸 가입해 보려고요. 약간 기출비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한번 가입해 보려고요.
알아, 알아. 가기 싫을 수 있어.
가기 싫대?
어.
로제야.
장난 똥 때리나 이 강지가.
야, 애기한테 장난 똥 때리냐.
묻지 마.
애기 갔다 와요. 너 애기 키 예쁘게 하고 갔다 와요. 잘 갔다 와. 로제 화났네?
응.
로제 나 하기 싫네?
응.
로제야, 언니랑 가는 산책도 재밌어.
저는 로제 산책을 갔다 와서 이렇게 씻고 왔고요. 오늘은 엄마가 외출을 해가지고 저희끼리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는 지금까지 자다 일어났어요. 오늘의 저녁 김복.
로제 산책 몇 시에 갔니?
6시.
사회는 끝냈거든?
나도 시험 공부해야 돼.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지금 뭘 할 거냐면 머리가 또 이래. 타자 연습을 조금 해볼 겁니다. 사실 아까 조금 했는데 <laughs> 제가 조금 실력이 준 것 같더라고요. 코로나 때는 이 노트북을 엄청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수행평가 있는 날 아니면 잘 안 쓰니까 타자 솜씨가 조금 줄은 것 같아서 단문 연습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이거 이상하네. 타자가 안 되네, 이거. 끄고 얘기하겠습니다. 제 반에 제일 친한 친구가 맨날 아이패드랑 그 타자? 그거를 갖고 와서 이렇게 필기를 하거든요, 칠 때. 근데 타자 속도가 진짜 진짜 빠른 거예요. 그래서 그 점이 부러웠다는 그런. 그리고 저희가 요즘 사회 시간에 컴퓨터로 에세이를 쓰는데 타자 그 속도가 딸리니까 시간 안에 끝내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서 연습을 하려고 했지만 타자가 안 먹는 관계로 듀오링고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씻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이러고 있어요. 이거 다 하고 씻을 거예요. Some people like
Some people like the taste of sour food. Lemons taste very sour.
very sour, not sweet.
<laughs> 안경이 있길래 써봤습니다. 캐나다에서 샀던 안경이고 알은 없어요. 저의 공부는 <laughs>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한국사를 갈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국사가 제일 제일 취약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일찍 시작해보고자 지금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저희 한국사 쌤이 맨날 3일만 투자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3일 투자했더니 3일 투자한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볼게요. 자, 흐름 다지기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흐름 다지기에서 전반적인 일제강점기 1910년 맞아. 무단통치라고 하는 것은 힘으로 억압하는 시기, 힘으로 찍어 누르는 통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뜻이었거든. 말 그대로 우리 민족을 총과 칼로 억압적으로 통치.
지금 한국사 인강을 연속으로 한 네다섯 개 들었거든요. 아, 4, 50분짜리를? 실화노. 실화노. 이거 어때? 어. 안 돼, 안 돼. 아!
아우, 시끄러.
아, 내 거지롱.
아, 미쳤나 봐.
<laughs>
장난 아니야?
바로 이거 먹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먹고 잠이나 자.
영어 할 거 아니야. 싫어. 난 일찍 못 일어나. 어차피 늦게 자든 일찍 자든 똑같이 1시, 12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늦게 자는 게 훨씬 이득이야. 5시입니다. 근데요, 약간 졸린 기분은 안 들고 자고 싶은 생각도 별로 안 들어요. 사실 저 혼자 깨 있는 게 아니라 거실에 엄마도 같이 편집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괜찮습니다. 엄마가 방금 로제 산책을 나갔는데 자라고 협박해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앵그리해질 것 같아요. So scared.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안녕.